정성호 법무장관이 사태 파악을 못하자 팩폭 날려준 박지원 의원.
정성호 장관이 만약 보고를 받았을 때 신중히 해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괜찮은 거예요. 항소해라, 항소하지 마라. 이것이 간섭 아니에요? 노만석 대행은 진짜 멍청한 노만석이에요. 개혁은 자기가 포함되면 나쁜 개혁이에요. 인사는 자기가 포함되어야 좋은 인사예요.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는 모두 찐윤 내란 세력 검사들한테 둘러싸 있는데 어떤 바보가 어떤 장관이 지시를 하겠어요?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진짜 나쁜 놈들은 즉시항고 때 아무 소리 못하고 김건희 뭐 할 때 아무 소리 못한 그 나쁜 작자들이 열여덟 명의 검사장들이고 일부 부안해동하는 한 검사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장관께서 추상같이 감찰하고 인사조치를 하지 않으면은 내란이 척결되지 않는다고 생각되는데 장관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어떤 저희들이 정확하게 상황 파악해갖고 필요한
자꾸 상황 파악하지 말고 상황은 나와 있잖아요. 윤석열한테는 아무 말도 못하고 김건희한테는 아무 말도 못하고 왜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안 하고 상고 하나, 항소 안 하고 그걸 갖다가서 선택적 항명을 하느냐 이거죠. 장관님이 그렇게 이상한 태도를 하니까 자꾸 우죽순처럼 나온단 말이에요.
뭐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언제 감찰하겠어요? 언제 인사조치하겠어요?
예, 지금 뭐 대검 저희들도 여러 가지 상황 어려운 상황도 있기 때문에 현재 현안도 지금 고검감찰부에서 상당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 쓰다가 장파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습니다.
망건 쓰다가
예, 저희들이
세월은 가고 있고 내일 모레 십이월 삼일 내란 일 주년이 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이재명이 사법부에 지시를 했습니까? 사법부가 이재명 편입니까? 정성호 편입니까? 판결을 보고 찐윤, 멍청한 놈, 비겁한 놈이 안 하고 나쁜 놈들이 지금 항명하는 것은 선택적 항명 아니냐 이거예요. 이것을 보고도 장관이 감찰도 안 하고 인사조치도 안 한다고 하면은 이게 기강이 있는 공직
일단 뭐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게 또 의원님들이 지적하신 여러 가지 만큼 예, 일단 저희들이 필요한 조치를 적절하게 잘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까지 하겠어요?
아, 그럼 뭐 여러 가지 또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최단 시일 내에 제가 의원님, 제가 이 자리에서 뭘 어떻게 하겠다 하는 것은 다시 무책임한 노르시면 무책임한 전 답변이라고 생각하고 책임 있게 답변하고 싶습니다. 제가 현재 어떤 돌아가는 상황들도 저희들이 면밀히 주시를 하고 있고요. 사태 파악을 한 다음에 필요한 조치들을 할 준비들은 하고 있습니다. 네.
조명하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 아직도 사태 파악 진전 이걸 보단 말이에요?
다 절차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의원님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저희들이 필요한 조치를 하겠습니다.
그 내란 세력들을 주동하는 그들을 싹을 자르지 않고는 절대 개혁이 성공하지 못합니다. 내란 청산도 안 되는 거예요. 꼭 부탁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